마태복음입니다. 16장입니다. 16장 15절에서 28절까지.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28절까지. 다 피셨나요? 제가 혼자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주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그 모든 것들 뒤로 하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위하여 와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모든 것들을 버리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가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대체 무엇이 당신을 그 길을 가게 하셨는지 알길 원합니다. 선한 것이 나지 않고 당신이 우리를 사랑할 만한 것 하나 없는 우리 가운데 대체 무엇을 보셨기에 그 놀라운 그 모든 것들을 뒤로 하시고 십자가의 길로 가셨는지 알길 원합니다. 아니 대체 어떤 마음이셨길래, 무엇에 붙잡히셨길래 그 모든 것 다 버리고 우리를 위해 그 십자가의 길을 가셨는지 알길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십시오. 찬송 받으십시오. 하나님, 우리 동일하게 아버지의 마음 헤아리며 그 동일한 아버지께서 그 붙잡히셨던 그 마음 가지고 당신이 가졌던 그 좁은 길 가기 원합니다. 십자가의 길 가길 원합니다. 아니, 우리의 오기로 우리의 의 때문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신 그 아버지께서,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가셨기 때문에 당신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당신이 가셨던 그 길을 나도 가길 원합니다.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그렇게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우리 나눌 때 하나님, 저희 입술 가운데 부족하지만 아버지의 말씀들을, 살아있는 말씀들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른 것 아니라 주님 쫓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십시오. 무엇보다 수많은 말들이 있고 수많은 소리가 있는 이때, 택한 자도 어떻게든 넘어뜨리려는 이때 가운데 우리가 미움에 분별의 아버지 분별을 핑계로 사랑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정녕 아버지를 쫓아가되 진정으로 겸손한 자리, 낮은 자리, 그 좁은 자리 따라가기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오늘 이루고자 하신 아버지의 뜻을 마음껏 이루십시오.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하나님 놀라우신 분입니다. <laughs> 원래 이제 찬양을 좀 하고 싶었어요. 다 들어가시더라고요. 그 하늘 영광 버리고 있죠. 주의 이름 높이며. 그게 제가 어젯밤부터 꽂혀가지고. 사실은 제가 오늘 왔을 때 일본 얘기만 쭉 하다가 쭉 하려고 했었어요. 어젯밤까지만 해도. 하나님께서 이 본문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제가 좀 나누고 싶은 게 있는데 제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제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일본을 바로 보내신 적이 있어요. 믿고 한 4개월 정도 됐을 텐데 뜬금없이 그때도 마찬가지로 제 마음도 지금 동일한 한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한 영혼을 바라볼 때 정말 정말 내가 그 영혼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으면 내가 정말 하나님 실제 죽는다 할지라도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지금도 이 마음 지키려고 살고 있습니다. 이게 저에게 하나님의 첫사랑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죽어 마땅한 저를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이게 놀라운 일들이 도대체 어떤 마음이셨는지 티끌만큼이나 열어주셨기에 거기에 매여서 계속 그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몰랐죠. 뭘 알겠습니까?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곳곳에 술집에 그 언어들은 아주 험악한 그 언어들. 전하는 거는 내용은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저를 살려주신 그 마음에 한 영혼을 살리겠다고, 어떻게든 복음 전하겠다고 계속 돌아다닐 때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제 외국을 차근차근 내보내기 시작하실 때예요. 모릅니다. 무슨 계획이 있고 뜻이 있고 아무것도 모릅니다. 가라면 갔습니다. 근데 갈 때 어떤 마음이었냐면 처음엔 미국을 보내셨어요. 어떤 마음이면 딱 하나였습니다. 사영리를 영어로 된 걸 왕창 들고 가서 할렘가를 들어가서 전해야겠다. 그냥. 그런 분들 제 친말합니다. 친밀해요. 잘 알아요. 저도 그 같이 이제 친구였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니는데 그 미국에 다녀온 지 얼마 안 돼서 하나님께서 바로 일본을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이유는 하나였어요. 그때만 해도 제가 이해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였어요. 가라면 갔죠. 갑자기 일본 가라고 하시길래 미국에서 온 지 3일 만이었나 하여튼 뭐. 아멘. 그때는 뭐였냐면은 제 아는 친한 동생이 고등학교 때 같이 학교를 다니던 친한 동생이 실명이 나가면 안 되는데 하여튼 얘가 복음을 들었어요. 들었는데 끝까지 거절하는 거예요. 뭐냐면 자기 죄악을 못 버리겠어서. 그래갖고 얘가 이제 일본으로 기어이 가갖고 저 딸은 일본을 언젠가 한번 가줘야겠다 싶은 마음 들었어요. 그 끝까지 쫓아가갖고 이놈을 예수를 믿게 해야겠다 붙잡고 막. 저 때는 뭐 대책 없습니다. 무조건 붙잡고 예수만 계속 하니까. 그래갖고 이제 아, 걔 때문에 가라 그러시나 보다 그러고 갔어요. 가는 비행기 안에서요. 하나님께서 일본의 날 지진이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일본의 심판이 지진으로서 크게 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일본 땅에 내렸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본에 대한 비밀들을 하나씩 보여주기 시작하셨습니다. 비밀도 아니죠. 하나님 마음에 있던 그런 계획들을. 내렸을 때 본의 아니게 내리고 봤더니 정말 놀랍게 일본에는 지진이 잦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도 예전에 예수 믿기 전에 몇 번 갔을 때만 해도 그냥 슬슬 나더라고요. 이렇게. 아주 이렇게 그냥 약간 이렇게 흥미로울 정도로 <laughs> 났는데 제가 딱 그때 내리고 봤더니 그 주가 어떤 주였냐면 일본에 보면은 그 점쟁이 같은 그 유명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 무당들 유명하신 분들이 있어요.
뭐 그 당시 제가 갔을 그때는 스인데 그 약간 귀신을 받아갖고 이제 예언을 막 날리시던 그런 분인가 봐요. 그 유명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일본의 큰 도쿄의 지진이 나는데 그게 이번 주에 난다라고 얘기를 한 그때 제가 내린 거예요. 전 몰랐어요. 그래갖고 또 몇 사람 도망갔다고까지 제가 들었습니다. 그 당시 때. 제 동생을 만나러 갔죠. 그때부터 일본에 대한 영적 상태들과 무엇이 정말 견고한인지들 하나씩 열어주기 시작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나누고 싶은 건 다른 게 아니라 그때 갔을 때 저는 정말 놀라웠죠. 아, 정말 지금이 그렇냐. 그러니까 제 아는 동생의 친구들, 일본에 있는 친구들을 만나서 제가 대화를 해봤어요. 너 지금 이렇게 지진 난다 그러는데 이게 지금 2005년도입니다. 너 마음이 어떠냐? 너 뭐 무섭고 그런 것도 없냐? 그랬더니